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역 기도회로 오늘 함께 영상으로 만납니다. 오늘은 40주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지난주가 추석 연휴가 있어가지고 지난주 금요일 우리 구역 기도회를 한번 쉬었습니다. 오늘 그 39주를 건너뛰고 40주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같이 말씀 나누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하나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 함께 듣고 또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을 더 깊이 생각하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날씨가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서늘하다 할 정도로 가을이 이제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 온 가정들, 우리 또 우리 교회 위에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 또 하나님의 풍성한 역사와 열매들이 함께하고 또 우리의 기도가 아버지 앞에 상달되고 그 기도가 이루어지는 아름답고 좋은 소식들이 넘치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40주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찬송은 486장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이 찬송인데요. 꼭 마치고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그 다음에 기도는 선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기다리게 하소서. 선하신 하나님, 믿음, 기다림. 오늘 말씀은 또 예레미야 애가로 갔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19절에서 33절 말씀인데요. 여러분이 미리 또 다 읽어주시면 좋고, 우리 교재는 완벽하게 안 나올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도 여러분이 미리 다 읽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말씀 보실까요? 교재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같이 말씀 읽읍시다. 예레미야 애가 3장 19절에서 33절 같이 말씀 보십시다. 내 고초와 재난, 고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어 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사람은 젊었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음이라. 그대의 입을 땅의 티끌에 댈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자기를 치는 자에게 뺨을 돌려대어 치욕으로 배불릴지어다. 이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아멘. 예레미야 애가, 당연히 예레미야가 썼던 어떤 애가 슬픈, 심지어 어떤 분은 조가라고 하는 말도 쓰는데요. 슬픔 애절하게 눈물로 쓴 시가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왜 그렇게 예레미야는 눈물을 흘렸을까요? 예루살렘의 파괴 때문에 그랬죠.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멸망한 현실. 여기 이 멸망의 자리에 슬픔 속에 애절하게 눈물로 노래한 시다. 어떻게 예루살렘이 멸망할 수 있는가? 하나님의 도성. 그런 생각하지 않겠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질문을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해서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이 멸망할 수가 있는가? 그러면서 이제 깨달아가는 거죠. 이건 하나님의 심판이다. 하나님의 심판에 그러면은 근본 목적이 무엇일까? 그걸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뭐라 어떻게 역사를 되돌아보라.
그리고 하나님 향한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라. 결국은 소망 중에 나아가자. 이런 주제를 이 예루살렘 애가, 오늘 우리는 3장을 읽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1장은 예루살렘 멸망에 대해서, 그리고 그래서 고통스럽고 왜 하나님의 진노다, 하나님의 심판인 것을 깨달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3장에 가서는 선지자의 슬픔, 그리고는 이제 쭉 넘어가면은 선지자의 소망이 나오고, 그러는 중에도 또 선지자의 고통이 있겠죠. 새롭게 하려고 하는데 그 고통. 그러니까 뭐 기도해야 된다 이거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 목적을 발견해 가는 거죠. 이 어려움, 이 멸망, 이 고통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다. 오늘 말씀에 그래서 나오잖아요. 21절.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어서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하나님께서 하실 거다. 하나님께서 구해 주실 거라고. 이걸 믿는 거죠. 지금 나라는 망했어요. 포로로 끌려가고 나라는 엉망이 돼 있죠. 그러나 하나님이 구해 주실 거다. 이것이 도리어 소망이 되었다고 고백을 하는 거죠. 인도자 팁을 보실까요? 예레미야 애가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유다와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고 성전이 파괴된 것을 슬퍼하는 5개의 시를 모은 책입니다. 1장, 2장, 4장이 슬프다 이렇게 시작해서 애가라는 제목이 붙었습니다. 이 노래를 지은 이는 이해할 수 없는 사건 가운데서 그 의미를 알려 하고 예언자들이 전한 말씀의 연속선상에서 고난의 의미를 발견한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할 때 낙심은 오히려 소망이 되었다. 방금 우리가 나누었던 이야기들을 그대로 하고 있는 거죠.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이 왜 이 멸망의 자리, 고난의 자리에 있는가? 그리고는 왜, 왜, 왜? 그래서 그 의미를 알려고 할 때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의 의미를 발견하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 깨우침이, 이것이 도리어 은혜고 이것이 소망이 되고 이게 하나님의 약속을 더 믿게 되는 강력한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더라. 그런 이제 얘기죠. 넘어가 볼까요? 세상을 사는 동안 여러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미래학자들은 앞으로 점점 더 강도 높은 재앙이나 위기의 상황이 닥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시인은 고난 중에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자각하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섭리를 믿고 기다렸습니다. 고난을 만났을 때야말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더 깊이 경험할 수 있는 순간이다. 내가 최근에 겪은 고난은 무엇입니까? 미래학자들 다 맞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전문가들입니다. 지금 앞으로 우리 세계의 위기들, 재앙, 세계적인 어떤 재앙들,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100년, 50년 전에는 있지도 않았던 그런 놀라운 이제 재앙들이 우리 앞으로 지금 다가올 거란 말이죠. 50년, 100년 후에 이 땅에 어떤 일이, 이 지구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뭐 기후 위기라든지, 어떤 뭐 금융 위기, 그 다음에 뭐 어떤 안전. 지금은 세계 어디에 있어도 안전을 보장을 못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인구 감소, 다 위기죠. 그리고 이 변화의 어떤 세상에 부적응한단 말이에요, 지금. 그리고 이 금융의 재앙뿐만 아니라 지금 사실 어떤 뭐라 그럴까요? 금융 패권이라 할까요? 전쟁. 예. 미국과 중국의 어떤 이 양대국, 거기다가 이제 러시아라든지 다 이 어떤 유럽과의 이런 여러 가지 관계들 속에 참으로 정말 온 세계가 지금 위기에 있다. 우리 인류에게 닥친 고난이죠. 그랬을 때 그 해답이 뭐냐 이거죠. 보십시다. 1번, 고난 중에 하나님을 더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19절에서 22절.
시인은 자신이 겪는 고난으로 인해 잠시 낙심했지만 낙심의 수렁에 빠져 있지 않고 곧바로 하나님을 묵상했습니다. 루터는 이 19절에서 20절 내 고초, 재난, 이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 말씀하고 연결해가지고 내가 얼마나 가련하고 고독한지 쑥과 담즙에 절어 있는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것을 기억하실 것은 내 영혼이 그렇게 내게 말하였음이라 라고 번역을 그렇게 자기가 번역을 해봤단 말이죠. 내가 얼마나 고독한지 쑥과 담즙에 절어 있는지를 기억해달라고. 얼마나 이 예레미야의 피를 흘리는 그런 눈물의 기도. 그러나 그게 결국은 뭐예요? 고난 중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어디 계신지 찾고자 몸부림치고 결국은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을 깨닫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얼마나 큰지를 알고 고난의 때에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면 하나님을 더 많이 알게 됨으로써 그 고난이 더 이상 고난 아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동행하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 22절에 특별히 한번 위에 보실래요? 22절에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영원하시단 말이에요. 그분은 영원하세요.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지금 무너져 있지만 고난받고 있지만 어렵지만 완전히 죽었거나 망한 게 아니라고요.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소망 중에. 2번, 하나님께서는 고난 중에도 우리에게 선하신 분입니다. 고난 중에도 우리가 아무리 고난을 받고 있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선하신 분. 고난은 우리를 아프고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자칫 고난 중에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해서도 선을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려는 것은 고난이 아니었기 때문인 거죠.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더 귀한 것을 주고자 하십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면 시인과 같은 감격스러운 고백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알면 근시안적으로 불평하지 않고 오래 참고 견딜 수 있게 됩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근심과 걱정이 잠잠해지고 하나님의 선하심이 충만한 고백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
23절에서 아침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여호와의 긍휼과 인자하심이 아침마다 새롭다 그랬어요. 하나님 은혜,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말하잖아요. 우리 하나님 성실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 하나님은 우리의 기업, 하나님의 성실하심, 하나님은 우리의 기업. 우리의 기업이라 이 말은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 그런 뜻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성실하시고 하나님의 것이 다 나의 것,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분은 선하시다. 자, 이게 이제 우리는 2번으로 끝났지만은 뭐 3번이라 해볼까요? 굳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뜻을 이루시는 분이다. 우리 읽었으니까 22절에서 27절에서 33절, 31절 같은 경우에 고난당하는 자를 31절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며, 고난당하는 자 결코 버리지 않는다. 하나님 뜻을 이룰 거니까요. 다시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를 근심하게 하고 고난을 주시나? 온전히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이거죠. 그러니까 이 믿음으로 고백한다면 시편 119편 71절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고난이 도리어 내게 유익이 되고 고난이 도리어 내게 소망이 된다. 그 얘기하는 거죠. 넘어갑니다. 결단과 기도. 선하신 하나님, 고난을 당하여 괴로울 때 하나님을 기다리게 하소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믿음으로 기다리며 구하는 자에게 선하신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셔서 고난 중에도 하늘의 소망을 노래하게 하소서. 오늘 이 전체적인 사실 주제는 소망에 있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로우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인자와 긍휼의 하나님, 성실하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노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봅시다. 3 나누기. 고난이 찾아왔을 때 나는 가장 먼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고난이 오면 당황하고 불안한 마음을 갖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고난 중에도 인자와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고난의 때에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을 기다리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볼 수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여러분, 이렇게 말이나 그냥 글로서 놓으면 누가 못하겠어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그것을 얼마나 우리 안에 믿고 사느냐. 그건 결국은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하나님은 완전하시기 때문에. 시편 119편 말씀을 한 번 더 하나를 볼까요? 시편 119편 75절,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신대요. 왜? 그분의 성실하심, 자비와 긍휼이 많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그분, 반드시 그의 뜻을 이루시는 그분. 내 삶에 어렵고 좀 힘든 일이 있어도 걱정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이 더 아름다운 일을 이루실 거니까. 2번, 어떤 믿음을 가져야 고난 중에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은 영원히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고난을 겪고 있을 때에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며 인도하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상황에서도 선하십니다. 이런 믿음을 소유하면 어떤 시험이나 고난도 장애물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참 이렇게 말로만 맺기가 참 애매한 표현이긴 하지만 결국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 뜻을 이루신다. 그리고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마라. 소망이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반드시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돌보신다. 우리가 지금 이 예레미야 애가 3장을 했는데 또 40절 이후 3장, 그러니까 이제 아까 우리가 33절까지만 읽었는데 40절부터 쭉 이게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권고하는 거예요.
계속 돌아오라는 거죠. 회개, 돌아오라는 거 뭐예요? 회개하라는 말이거든요. 지금 우리에게 하는 말인 거예요. 회개는 오직 하나님 은혜로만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 이 신앙의 자세거든요. 또 바꾸어 말하면 하나님 은혜를 아는 자만이 회개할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이 왜 내게 고난을 주시고 하나님이 왜 나를 이렇게 연단하시는지를 우리는 항상 결국은 매일 일상에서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삶에는 하나님 뜻이 계속 이루어져 가고 있는 거죠. 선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인자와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 그분을 끝까지 붙들고 그분과 함께 우리 하나님 바라보면서 지금 우리 개인이나 가정이나 교회나 사회나 민족이나 온 세계에 지금 서서히 다가오는 고난과 위기의 상황, 결국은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선하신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바라볼 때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을 말로만 듣지 말고 매일의 삶에서 우리 하나님 크신 은혜, 그분의 신실하심, 그분의 인자와 긍휼을 매일매일 누리고 느끼는 그리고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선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고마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인자와 긍휼을 영원토록 베푸시기 좋아하시는 하나님, 기다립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우리 하나님 그 사랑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봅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그 놀라운 일을 이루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리라고 인내하라고 우리 하나님의 뜻을 믿고 신뢰하고 순종하라는 말씀으로 듣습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 그 가정, 일터, 모든 인생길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좋으신 우리 하나님, 선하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더욱 아름답고 귀하게 하나님의 멋진 사역을 위해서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